넥스틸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차트를 분석하는 남자 차분남입니다. 넥스틸의 호재가 터지게 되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이라고 우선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전에 호재들로 인해서 큰 상승이 나왔지만 결과치가 이어지지 못하면서 실망 매물로 지속적인 하락이 나왔었죠. 그러면서 이전에 했던 물량들이 한 차례 소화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상승했던 거 다시 한 차례 소화되면서 쌍바닥을 찍고 상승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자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넥스틸에 투자하신 분들 1위라고 하면은 국내에서 가장 유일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수출, 매출에 대한 부분이 안정적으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번에 기대감 속에서 결과치가 굉장히 좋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집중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안 좋았던 악조건인 상황에서 미국에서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현재 자리가 왜 중요한지 이 부분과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이 이유 부분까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단 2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밑에 버튼 두 개만 눌러주시면 되죠. 유튜브 검색창에 넥스틸 차분남 치게 되면은 제 영상이 바로 떠요. 제가 하루 전에 올려드렸고요. 초대형 미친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때부터 상승이 시작된다고 분명히 포인트를 말씀드렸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던 게요. 바닥을 찍으면서 이 라인에서 지속적으로 받쳐졌기 때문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를 말씀드렸고, 다음에 하락을 했을 때 받쳐지는 이전 라인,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쳤던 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승 추세로 이어가게 되면은 현재 자리를 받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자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중요한 투자 포인트를 알려드리기 때문에 그대로만 따라서 해보시면 된다는 거고요. 지금서부터 수익을 가장 크게 볼 수 있는 이 자리에 와 있기 때문에 어떠한 점이 이슈가 되고 호재가 되는 내용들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은 투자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겠죠. 우선은 중요한 내용을 보게 되면 넥스틸은 우선은 미국의 가장 매출이 높은데 이 매출 높은 제품이 송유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1위로 매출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가장 빠르게 움직임이 나온 거는 넥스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넥스틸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다가 이제부터 상승 추세가 나오기 시작을 한 거고, 미국에서 석유 규제 완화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이 기대감에 송유관 제조 관련된 종목이 강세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당연히 넥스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미국은 셰일오일 혁명 이후에 석유 생산이 크게 증가를 했지만 환경 규제 등 생산 및 수송에 제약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석유 규제 완화 기조로 셰일 오일 생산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여기에 관련된 종목들, 송유관 등 석유 관련 인프라 투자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이는 넥스틸과 같은 송유관 제조기업의 지속적인 호재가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알렸습니다. 넥스틸은 이미 미국 시장에 송유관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이번 규제 완화는 미국 시장 점유율 확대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되면서 우리나라 송유관 1위 기업인 만큼 이번에 기술력과 송유관 제품을 경쟁력 있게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면서 점차 점차 상승폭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자리예요. 그래서 현재 자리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앞으로 변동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중요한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차트 설명에 이어서 어떠한 호재로 이어지는지 이 부분까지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제 이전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고 중요한 포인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읽어드리고 다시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0677님이 보내주셨고요. 동의를 구하고 말씀을 드려요. 자세히 보게 되면요. 유료방 피해자입니다. 단기 급등하는 대박 종목 있다고 해서 금양 다 팔고 알려준 대로 매수했는데 오히려 1억 넘게 빚만 엄청 생겨서 집도 날리게 생겼습니다. 자녀들 볼 수가 없고 죽고 싶은 생각뿐입니다. 차분남님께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려봅니다. 무료방 부탁드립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우선은 너무 위험하게 투자를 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우선 어떠한 종목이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요. 두 번째로 성향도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제가 포트를 짜서 제안을 드릴 거니까 그대로 결정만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유료방을 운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무료 방에만 입장하셔도 안내를 다 드릴 거고요. 이대로 따라만 해보셔도 수익을 쉽게 보실 수가 있겠죠. 무료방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정보방에 입장하실 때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시는 번호, 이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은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분 외에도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모두 다 읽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사연 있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읽고 더 신경 써드릴 테니까 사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보시고 댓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차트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건데, 차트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넥스틸은 지속적으로 시장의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점차 점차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앞으로 기대에 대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기대에 대한 실망이 나오게 되니까 하락을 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라인은 7,500원 선, 제가 이전부터 가장 중요시 말씀을 드렸던 이 라인입니다. 밑에서 수급이 받쳐지는 이 매집 포인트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절대 주가를 빼지 않겠다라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는 거죠. 이 라인 밑으로 하락을 할 때마다 어떤 움직임 나와요? 계속 받치는 움직임이 나왔었죠. 받쳐졌기 때문에 상승이 나오고 받쳐지고 상승 나오고 받쳐지고 이번에도 상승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볼 수 있는 건 상승이 나왔을 때 이 구간에서 악성 매물들이 가장 많기도 하고 상승을 한 뒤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락을 할 것이다, 이 우려감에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전의 상승이 한 차례 소화가 되었고 그 다음에 고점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소화가 되었기 때문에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하락을 했던 걸 볼 수가 있죠.
그 뒤로 호재가 연결이 되면서 하락을 했다가 바로 반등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000원 선, 제가 중요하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9,000원 선에서 받칠 수밖에 없다, 이거를 말씀드렸었죠. 받쳐지면서 강한 상승이 나온 거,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상승 추세로 이어가고 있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현재 타점 그리고 호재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내용은 실시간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이 타점 말씀드릴 거고, 여기서 이어질 수 있는 호재에 대한 내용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모두 다 공개를 할 겁니다. 이 정보방 입장 방법 단 2초면 되는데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이 문자를 통해서 넥스틸의 스틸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3936-6346 번호로 스틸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바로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자리 시작 단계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살 수 있는 이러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려요. 단기간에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이전과 같은 움직임이 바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임박해 있는 상황이고 빨리 준비를 하셔라, 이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뉴스에서 나오는 내용 이어서 어떤 연결된 호재들이 있는지 이 부분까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 집중을 해서 제가 안내 드린 대로 투자를 하시면은 굉장히 쉽게 하실 수 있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릴 큰 선물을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이 선물은요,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이 장점이 있고요. 3년 연구개발 끝에 연평균 적중률이 80%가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바로 확인하셨을 텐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차분남의 추천 검색기가 있습니다. 오늘 종목수가 3종목이 떴죠. 장이 시작되고 3종목에서 5종목이 자동으로 포착이 되기 때문에 매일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 매일 새롭게 포착이 되고요. 위에 보시면 관리 종목, 거래 정지, 정리매매, 불성실 공시 종목이 뜨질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종목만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뜬 종목 잠깐 보게 되면요. 첫 번째 종목 한솔 홈데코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1%대 시작해서 29%대까지 갔기 때문에 28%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종목 신테카바이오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1%대 시작해서 25%대까지 갔기 때문에 24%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종목 체리브로고요. 장이 시작되고 포착이 되었을 때 매수하셨다면 급등한 움직임이 나오면서 마이너스 1% 시작해서 21%대까지 갔기 때문에 22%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종목들 보게 되면은 포착이 되고 나서 그 뒤로 꾸준하게 지속적인 상승이 나왔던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본업을 하면서도 이렇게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언제 매도를 하셔도 수익을 무난하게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오늘 검색해서 나온 종목들만 매수하셨어도요, 100만원이든 200만원이든 수익을 봤다고 장담을 드리겠습니다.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이 매수는 하실 수 있지만 실시간으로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려우신 분들 많으시죠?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드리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서만 해보시면은 수익을 쉽게 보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 검색기 받는 방법 단 2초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문자를 통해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이 번호로 검색기라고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무료로 설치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오늘 문자를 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50분에게만 설치를 해드릴 거고요. 이 검색기를 받으신 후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는 수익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무리 수익 났다고 말씀드려봤자 의미가 없죠. 직접 수익을 내시고 저한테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께 좋은 영상, 수익 낼 수 있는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이름 차분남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